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조코피TV 조현일이고요. 저는 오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새크라멘토 킹스의 경기를 직관하고 이제 숙소로 왔습니다. 현재 이 샌프란시스코의 시간은 새벽 12시 40분이고요. 오늘 여러 재밌는 소식들이 또 들려와서 급하게 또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시카고 불스가 굉장히 뜨거운 감자로 올라섰는데요. 역시나 그 중심에 잭 라빈이 있습니다. 자, 잭 라빈 같은 경우에는 현재 빌리 도노반 감독과 사이가 썩 좋지 않기도 하고, 그리고 잭 라빈이 없을 때 시카고 불스의 승률이 잭 라빈이 뛸 때보다 이제 더 상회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시카고 불스와 잭 라빈의 결별은 예정된 수순이 아닐까 싶은데, 시카고 불스가 상당히 이 잭 라빈에 대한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가치를 높이 평가한다기보다는 잭 라빈을 내보내면서 굉장히 많은 자산을 좀 뜯어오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좀 정도가 좀 지나친 것 같아요. 일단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와 협상을 했는데, 맨 처음에 라빈 트레이드를 문의했을 때 케이드 커닝햄과 보얀 보그다노비치 패키지에 젤런 듀렌, 제이든 아이비, 어사르 탐슨 가운데 한 명까지 총 3명을 요구했다고 해요. 미친 거죠. 잭 라빈 한 명이랑 글쎄요, 보얀 보그다노비치 정도가 1대1이지 않을까 싶은데, 디트로이트 1옵션인 커닝햄, 거기에다가 제일런 듀렌, 제이든 아이비, 어사르 탐슨 중에 한 명을 달라고 하는 건 싸우자는 거지. 그래서 디트로이트는 당연히 바로 관심을 끊었다고 합니다. 디트로이트는 현재 유망주를 거래할 생각은 없는 듯 보이고요. 특히나 보얀 보그다노비치나 혹은 알렉 벅스 정도를 제외하면 굳이 유망주를 급하게 팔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잭 라빈이 디트로이트로 갈 리는 없어 보이고, 또 시카고 불스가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와 거래를 하는 이런 조건 수준의 선수와 혹은 지명권 또 유망주를 원한다면 잭 라빈은 계속해서 시카고 불스 유니폼을 입고 뛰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뜨거운 감자가 있죠. 바로 브루스 브라운입니다. 자, 브루스 브라운은 현재 랩터스에서 뛰고 있습니다. 저 11번을 달기 위해서 존테이 포터, 마이클 포터 주니어 형제죠. 그 친구에게 이제 현금으로 $10,000를 주면서 11번을 또 달고 뛰고 있는데, 현재 밀워키 벅스 그리고 필라델피아, 뉴욕, LA 레이커스, 자, 이런 우승 후보 혹은 빅 마켓 팀들과 많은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토론토도 브루스 브라운을 당연히 그냥 내보내진 않겠죠. 일단은 연봉이 들어맞는 salary filler 그리고 1라운드 지명권을 원하고 있는데, 사실 또 이 조건을 맞춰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랩터스는 이 정도 조건 아니면 우리는 그냥 이번 시즌 브루스 브라운과 함께 해도 상관없다라는 스탠스입니다. 이 브루스 브라운이 1+1 계약에다가 팀 옵션이기 때문에 랩터스는 올 시즌 쓰고 그 다음에 다음 오프 시즌 때 브루스 브라운 옵션을 발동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토론토는 딱히 급할 게 없어 보입니다. 아우, 입냄새 씨. 가글을 해도 순간뿐이구만.
유해균 때문이야. 입안에 유산균으로 입냄새와 치아 건강, 장 건강까지 모두 챙기세요. L14 덴탈 바이오틱. 서울대학교 연구소에서 서정민 박사와 연구진들이 25년 이상 연구해 자체 개발한 균주로 만든 제품. 비피도사와 컨소시엄을 통해 건강기능식품 개별 인정 소재로도 개발 중인 믿을 수 있는 유산균 L14. 유산균이 좋은 거야? 아니면 뭐 균 대사물이 좋은 거야? 유산균과 균 대사물을 함께 100% 동결 건조한 국내 유일 프로바이오틱 L14. 어려운 유산균 비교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디존테 머레이입니다. 자, 디존테 머레이는 뭐 앞서 저희가 잠깐 말씀을 드렸었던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와도 협상을 한 적이 있는데, 애틀란타 호크스는 우리가 머레이 줄 테니까 자, 디트로이트 니네 제이든 아이비나 혹은 어사르 탐슨을 달라라고 제안을 했는데 디트로이트는 뭐 고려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디존테 머레이를 데려오는 조건으로 가장 베스트 오퍼는 LA 레이커스다라는 보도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뭐 현재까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현 시점에서 애틀란타가 받을 수 있는 최선의 또 최고의 제안이었다고 합니다. 자, 다만 레이커스는 여전히 오스틴 리브스는 내보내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 뭐 그렇다면 애틀란타가 굳이 레이커스와 거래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볼 handler를 내보내면 당연히 볼 handler를 데려오는 게 맞잖아요. 예, 그런데 뭐 하치무라를 비롯해서 딱히 매력이 없는 매물들을 내보낸 게 아닐까 싶은데 좀 아이러니합니다. 애틀란타가 받은 베스트 오퍼라고 하니까 디존테 머레이가 또 시장에서 굉장히 비싼 선수이기도 하고, 왜냐하면 연장 계약을 맺었으니까. 그리고 애틀란타가 또 요구하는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의외로 이 딜이 이루어지기가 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밀워키 벅스입니다. 요즘에 이 닥 리버스 이 양반 때문에 상당히 뭐 현지에서도 뜨겁습니다. ESPN 스포츠센터를 계속 틀어놓는데 뭐 리버스 감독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고요. 자, 그런데 밀워키 벅스가 무려 3명의 밀워키 전 현직 감독에게 18밀을 지불하고 있다고 합니다. 18밀이면 1800만 달러잖아요. 그러니까 200억을 넘게 3명의 감독에게 지불하고 있다고 하는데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바로 2명의 감독을 본인들이 잘랐기 때문이죠. 마이크 부덴홀저 감독 잘랐죠. 그리고 에드리언 그리핀 감독 43경기 만에 잘랐습니다. 내가 스스로 자진 사임하지 않는 이상 팀이 만약에 잘라버리면 잔여 연봉을 다 줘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닥 리버스 감독을 영입을 했기 때문에 18밀을 지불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닥 리버스 감독은 오늘 2026-27 시즌까지 풀 개런티입니다. 예, 뭐 옵션 없어. 그냥 4년 동안 무려 40밀을 받게 됩니다. 1년에 이제 10밀. 이게 이제 현역 NBA 감독들 가운데는 top 3 안에 드는 굉장히 고액 연봉인데, 어쨌든 밀워키는 우승에 올인하긴 했지만 감독에게 굉장히 많은 돈을 쓰고 있는 거죠. 반대로 그만큼 밀워키 벅스는 닥 리버스 감독에 대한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닥 리버스 감독은 수비가 최우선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뭐 이런 인터뷰를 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마이크 부덴홀저 감독은 굉장히 훌륭한 수비 코디네이터를 두고 있었고 또 실제로 좋은 수비팀으로 밀워키를 이끌었다면 사실 후임인 에드리언 그리핀 감독이 잘린 이유는 뭐 선수들로부터 믿음을 받지 못한 부분도 컸지만 수비가 개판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과연 그리핀 감독만의 잘못일까라는 의구심은 있어요. 왜냐하면 즈루 할러데이가 나가고 나서 들어온 선수가 리그 최악의 수비수인 데미안 릴라드이기 때문에 닥 리버스 감독이 이런 약점까지 잘 덮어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수비를 잘하기 위해서는 지금 멤버만으로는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뭐 트레이드를 또 단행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현재 밀워키가 내놓을 수 있는 매물은 뭐 팻 코너튼, 그다음에 캠 페인, 그리고 2024년 드래프트 2라운드 지명권 정도입니다. 근데 뭐 솔직히 까고 말해서 팻 코너튼과 캠 페인, 그 다음에 2라운드 지명권으로 뭐 얼마나 좋은 선수 데려오겠어요. 그런데 이들이 원하는 매물은 마티세 타이불, 알렉스 카루소, 뭐 PJ 터커의 컴백 정도니까 뭐 거의 어렵다고 봐야죠. PJ 터커 정도를 제외한다면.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있는 매물로 닥 리버스 감독이 약점을 메워야 된다. 시즌 도중에 갑자기 감독으로 부임해서 팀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을 보완할 수 있을지 이 부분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워싱턴 위저즈를 이끌던 웨스 언셀드 주니어 전 감독이 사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단 프런트로 직책을 옮겼어요. 예. 사실 웨스 언셀드 주니어 하면 이제 아버지인 웨스 언셀드 시니어가 워싱턴의 전설이었죠. 그래서 뭐 낙하산 아니냐, 아버지의 덕을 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평가를 받았었는데, 그래도 굉장히 또 특유의 그런 친화력, 선수 편에 서는 그런 감독으로서 워싱턴에서는 그래도 할 만큼 했다라고 보는 편이 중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은 감독직을 사임을 했지만 이제 구단 프런트로 역할을 옮겼고, 현재는 감독 대행으로는 브라이언 키프 어시스턴트 코치가 맡게 됐습니다. 사실 뭐 이런 경우들은 있었죠. 자, 바로 브래드 스티븐스 전 보스턴 셀틱스 감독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이 스티븐스 감독 같은 경우에는 버틀러 대학에서 팀을 상당히 좋은 성적으로 이끌고 나서 2013년부터 21년까지 보스턴 셀틱스의 헤드 코치 감독으로서 아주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하지만 결국에는 2020-21 시즌을 끝으로 데니 에인지를 이어서 셀틱스의 사장으로 임명됐습니다. 굉장히 젊은 나이였기 때문에 또 감독으로서 좋은 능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감독으로서 장수하지 않을까 했는데 본인은 이제 구단 프런트가 더 적성에 맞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감독에서 결국 구단 프런트로 옮긴 사례였고요. 웨스 언셀드 주니어 감독이, 전 감독이 이제 두 번째 사례가 된 거죠. 자, 그리고 벤 시몬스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벤 시몬스가 이제 복귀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적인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오는 주말 G리그에서 훈련을 시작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유타 재즈전에 복귀할 수 있다는 낙관을 지금 브루클린이 지니고 있다고 하는데, 자, 현재까지 벤 시몬스의 시즌 기록을 살펴보면 6경기 출전, 그리고 6.5득점, 10.8 리바운드, 6.7 어시스트. 뛰면은 뭐 잘합니다. 자, 하지만 3점 시도 개수는 당연히 하나도 없었고 자유투는 25%. 뭐 아무리 샘플이 적다 하더라도 장점과 약점이 이만큼 대비되는 선수도 많지 않죠. 그런데 뛰어야 하는데 벤 시몬스는 지금 부상 때문에 본인의 전성기를 뭐 다 날리고 있습니다. 현재 브루클린 네츠의 상황이 썩 좋지 않고 그리고 현재 ball handler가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벤 시몬스가 돌아온다면 브루클린 팬들은 뭐 아주 얄밉긴 하겠지만 그래도 벤 시몬스의 복귀를 반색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 벤 시몬스가 유타 재즈전에 돌아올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스타 소식입니다. 동서부의 올스타 베스트 라인업이 확정이 됐습니다. 자, 동부에서는 주전으로 나서는 선수가 야니스 아데토쿤보 캡틴이고요. 그리고 타이리스 할리버튼, 조엘 엠비드, 제이슨 테이텀, 데미안 릴라드가 뽑혔습니다. 자, 그래서 밀워키 선수만 2명이고요. 서부에서는 르브론 제임스가 캡틴, 그리고 케빈 듀란트, 니콜라 요키치, 루카 돈치치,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주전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커리가 없죠. 커리가 없습니다. 결국 뭐 돈치치와 길저스 알렉산더에게 밀렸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본다면 뭐 할리버튼도 그렇고 세대 교체가 확실하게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닐까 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커리나 또 워리어스 팬들 입장에서는 뭐 가뜩이나 워리어스 성적이 좋지 않은데 좀 씁쓸한 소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뭐 올스타 투표 결과를 살펴보면 서부 컨퍼런스에서는 프론트코트 르브론 제임스가 1위, 그 다음에 니콜라 요키치가 2위, 케빈 듀란트가 3위, 앤서니 데이비스가 4위였고요. 그리고 알프렌 센군이 5위였습니다. 이 튀르키예 출신인데 와, 5위까지 올라왔네요. 그리고 카와이 레너드, 폴 조지, 빅터 웸반야마, 챗 홈그렌, 도만타스 사보니스 순이었고요. 서부 컨퍼런스 가드를 살펴보면 루카 돈치치가 1위, 스테픈 커리가 2위, 그리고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3위였습니다. 이건 결국 이제 팬투표였기 때문에 스테픈 커리가 2위에 올랐지만 결국 팬투표만으로는 반영이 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카이리 어빙, 앤서니 에드워즈, 제임스 하든, 디에런 팍스, 데빈 부커, 자모란트, 그리고 오스틴 리브스가 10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동부 컨퍼런스로 가보면 프론트코트는 야니스가 1위, 그리고 제이슨 테이텀이 2위, 엠비드가 3위, 그리고 아래쪽은 버틀러, 젤런 브라운, 파울로 반케로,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 줄리어스 랜들, 뱀 아데바요, 그리고 스카리 반즈가 top 10에 이름을 올렸고요. 가드는 할리버튼이 놀랍게도 1위, 그리고 트레이 영이 2위였습니다. 팬투표에서는. 그리고 3위가 데미안 릴라드, 4위가 도노반 미첼, 5위가 젤런 브런슨, 6위부터 10위는 타이리스 맥시, 데릭 화이트, 즈루 할러데이, 라멜로 볼, 더마 드로잔이었습니다.
자, 이제 곧 올스타가 열립니다. 인디애나폴리스에서 또 개최가 되는데 또 올스타도 많은 기대를 해주시고요. 저는 이제 하루를 더 지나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옛날 홈구장인 오라클 아레나, 그리고 지금 새크라멘토 킹스의 홈구장인 골든원 센터로 가서 이것저것 또 살펴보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귀국해서 바로 이제 월요일인데 월요일부터 열심히 달릴 테니까 여러분 조코피TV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이상 샌프란시스코에서 조코피였습니다.